오늘은 노래방에서 노래방 관련 논문 ASMR 콘텐츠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대학생의 노래방 체험, 자기표현과 전시라는 논문입니다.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이 글은 노래방이라는 공간의 탄생과 진화를 살펴보고 이십 대 대학생들의 노래방 공간에 대한 경험을 고찰한다. 이제 생각지도 않은 장소에서 우리는 불쑥 노래방과 마주칠 수 있다. 새마을호나 무궁화 열차 안에서도 노래방을 이용할 수 있으며 어떤 아파트에는 헬스시설과 함께 노래방이 주민 편의시설로 들어서기도 했다. 디즈니랜드로 대표되는 상품화된 가짜 장소들은 가짜 세상을 만들어내고 사람들은 조작된 정체성과 상투성으로 실제 장소를 경험하게 되기 때문에 따라서 공간은 다양한 사회적 힘의 작용 속에서 생성되고 변화한다. 체험된 공간은 추상적이고 균질적인 좌표 위의 한 점으로서의 공간이라기보다는 행위자가 자신의 감각 체험 속에서 공간의 힘을 자각하는 질적 장소에 더 가깝다. 구비하여 대중에게 여가 및 오락의 이용을 제공하는 목적을 지닌 대중문화 공간이라고 정의할 수 있다. 아. 이렇게 노래방 경험을 통해 청소년들은 학업 스트레스를 해소할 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끈끈한 유대를 다시금 확인하기도 한다. 삼. 타인의 시선 속에 나 인정투쟁이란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그 존재 가치를 인정받을 때 비로소 사람이 된다는 말이다. 회사 상사나 심지어 은사님과 함께하는 노래방은 어려움의 극치이다. 트로트만 부르면 나 그렇게 안 늙었어로 응수하고 너무 최신가요로 부르면 박수 좀 쳐줬대 표정으로 그게 뭐니 식의 불만을 강하게 드러낸다. 적당히 신나면서 경망스럽지 않은 곡. 그와 동시에 그 세대들도 들어봤을 법한 유행가를 골라내야 사랑받을 수 있다. 사례 구. 이정. 음, 아직 논문 열 페이지 정도 남았는데 제 노래방 시간이 거의 다 돼서 나가라고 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노래방의 대학생의 노래방 체험, 자기표현 전시, 자기표현과 전시라는 논문이니까 아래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